뇌파 생체실험의 숨겨진 진실, 가족의 배신과 사회적 고립의 파괴적 영향. 뇌파 생체실험의 숨겨진 진실, 사회적 고립 피해자의 외로운 전투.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들은 일상적인 삶을 송두리째 잃어버린 채 끊임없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사회에서 고립된 채 방치되고 있으며 그 몸과 마음은 더욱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의 경험을 털어놓고 싶어도 그 이야기는 이해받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피해자들은 사회적 고립 상태에 놓이게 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피해자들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은 괴롭히는 도구로 변질되어 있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단순한 생활소음이 아닙니다. 특수한 장비를 통해 불쾌한 언사와 비난이 섞인 목소리가 피해자를 겨냥하여 전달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일상생활을 필사적으로 지탱하려는 피해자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며 정신적 고통은 나날이 커져만 갑니다. 조직 스톡킹 사회 전반의 위협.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형성된 집단으로 이들은 피해자에게 향한 불쾌한 말들을 속삭이거나 조롱의 웃음을 던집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개인의 고통을 넘어서 사회 자체의 위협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최근 들어 이러한 가해자들의 수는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나오는 소란이나 속삭임은 피해자의 고통을 조롱하는 목소리로 변질되며 일반인은 조직 스토킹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이를 목격한 사람들은 그들이 피해자가 아닌 이상 이 현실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피해자만이 아닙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경각심을 일으키는 기술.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는 피해자에게 극심한 심리적 및 신체적 피해를 야기합니다. 피해자는 일상을 영위하기 어려운 상태로 내몰리고 심리적 불안정이 극대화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